저기 작년에 누가 우리 저 진주한테 산타 없다 했습니까? 누가 저 자라나는 새싹한테 산타 없다고 저 나물나물 됐습니까? 예?
누구긴 누구겠어. 저댁 큰따님이시겠지.
언니 아. 언니 한 입만.
안 돼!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거야.
진주야, 그거 엄마가 준 거야. 이 세상에 산타는 없어.
원래 진주 크리스마스 선물 우리가 사줄게.
그 애 좀 깨워보시죠.
진주야, 우리 진주 원래 크리스마스 선물 뭐 갖고 싶은데 아줌마가 아저씨랑 사줄라고.
눈사람.
쉽다 쉽다 쉽다.
아, 우리 진주 눈사람 갖고 싶나? 어머, 어쩌지? 눈사람은 진짜로 저 산타 할배가 있어야지 되는 건데. 아니면은 누가 눈사람을 사주겠노?
진주야, 정봉이 오빠한테 호빵 있어. 가서 호빵 주세요 해.
호빵?
응? 눈사람 어떻게 만들어?
엄마야, 아우 어쩌노 또 그 생각을 못 했네.
눈 옵니다. 23일, 24일 서울 지역에 눈 요래 써있네요.
되네.
악을 멈추지 마라. 아, 큰일 났다. 헤이, 아, 뭔 일이지? 아, 뭐 미국이라 떴대.
예, 미국.
브루스, 브루스.
일기예보가 바뀌어 있답니다. 내일하고 모레 눈 안 온답니다.
아, 이 일을 왜 하면 좋노?
자, 이건 어떻습니까? 진주를 24일 날 밤에 재아가 26일 날 깨우는 겁니다. 네가 자는 바람에 눈사람이 다 녹아삐다. 니와 안 일났는데.
죄송해요.
아! 맞네, 얼음! 얼음으로 맹그러 좀 되겠네. 어?
얼음 좋다, 얼음, 얼음. 그거 잘 깎아가지고 저 눈사람 맹줄 만들면 되잖아. 또 우리 태기 아버지가 손재주가 좋잖아. 가능하죠?
뭐 한 번도 안 만들어봤지만 뭐 어렵진 않을 것 같네요. 예. <laughs>
딱 때문에 그만. 야!
<laughs>
엄마, 뭔데?
하지 마라. 다 녹는다.
아유, 영아야, 영아. 절대 안 녹아. 걱정하지 마.
네, 갑시다, 갑시다. 아이, 그래, 선생님은 뭐 급한 일 있다고 그냥 가신다. 그래, 그럼 들어가세요.
어머, 어디로 갔빈노? 이 애를 왜 하면 좋노?
진주가 눈사람 갖고 싶대요?
그래, 네 동생이 저 크리스마스 선물로 눈사람 받고 싶다 가지고. 근데 이래 다 녹아버리고 왜 이러 이거를.
눈사람 둘리슈퍼에 팔아요.
그게 뭔 소리대?
진주가 아이스크림을 눈사람이라 그러잖아요. 가서 사올까요? 몇 개?
우와, 눈사람이다.
세상의 모든 엄마 아빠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하나님과 부처님과 알라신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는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.